너무 먼 길을 와서 배고파.
아, cutlery도 좀 갖고 싶었는데.
어?
Cutlery 같은 것도.
이거 여기도 파는데? 여기 말고 딴 데 있었던 것 같아.
응. 침대 트레이.
이거 근데 약간 좀 뭐랄까?
제가 지지난주 일요일에 이케아를 갔다 왔는데 그동안 너무 귀찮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방치해 놓고 있다가 이제 청소를 하는데 너무 걸리적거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안 되겠다, 정리를 해야겠다 해가지고 언박싱을 하고 이제 차근차근 정리를 할 거예요. 원래 이케아 가면은 되게 사고 싶은 것도 많고 또 많이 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많이 살 건 없더라고요. 왜냐면 이제 이미 가구나 이런 거는 필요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소품이나 이런 거 위주로 사려고 생각했는데 그렇다고 조명이랑 조립식 가구를 빼면 사실 그렇게 살 게 많지 않았어요, 저는. 이렇게 샀고요. 이제 뭐뭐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우선 이 가방. 이 가방 1,500원짜리 미디엄 사이즈로 하나 사왔고요. 그리고 뭐가 필요해서 갔냐면 이 파일꽂이. 파일꽂이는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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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사야겠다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, 이케아 제품을 좀 인터넷에서 보고 사고 싶었는데 인터넷에서 사려고 하니까 배송비가 더 물건값보다 비싸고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언젠가 한번 갔을 때 사와야겠다 하고 생각했고, 파일꽂이가 이케아 가면은 보통 이런 스틸 재질이 있고 그리고 플라스틱 재질도 있고 종이 재질도 있는데, 종이 재질은 우선 뭔가 <laughs> 신뢰가 안 가는 느낌? 그냥 내구성이 약하다고 생각해서 그냥 바로 사기 싫었고, 그리고 이제 플라스틱이랑 스틸 중에서 고민을 하다가 이게 그래도 좀 무난하게 오래 잘 쓸 것 같아서 샀고요. 이거는 두 개 세트로 해서 14,900원이에요. 14,900원이고 두 개가 동일한 크기는 아니고 조금 작은 사이즈가 살짝 큰 사이즈의 파일꽂이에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14,900원이고요. 그리고 이 cutlery 세트. <laughs> 너 왜 그랬어? 여기서 보고 있어? 뒤에서 봐 그러면. 여기서 봐, 여기서. 알겠어, 알겠어. 이거 <laughs> 미안합니다. cutlery 세트를 하나 샀어요. 이거는 이제 같이 간 언니가 추천을 해준 건데, 숟가락, 포크, 나이프 이렇게 4개에서 12개가 들어있는데 9,900원이라고. 그래서 손님들 올 때 잘 쓴다고 해가지고 저도 그동안 손님 오면은 일회용만 쓰고 그랬는데 이게 있으면 좀 유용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도 하나 샀어요. 이거 9,900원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이 cutlery 있는 옆에 바로 이걸 팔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씻어서 말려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통을 하나 샀고요. 근데 이거 엄청 물기 잘못 묻으면은 금방 곰팡이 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요.
그리고 또 지나가다가 봤는데 이게 되게 싸게 팔더라고요. 이게 둘 다 코르크로 된 건데 이게 1,500원이고 이렇게 이거는 좀 턱이 있는 코르크 컵받침인데 이거는 1,900원이었어요. 네 개 세트고, 아, 이건 2개 세트고 이거는 4개 세트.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들어가자마자 이거를 먼저 딱 봤어요. 그래서 행주. <laughs> 사실 행주 일회용이랑 약간 빨아 쓰는 행주 이런 것만 쓰거든요. 왜냐면은 행주 같은 게 삶아야 되고 막 깨끗하게 관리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. 그래서 안 살려고 했는데 이거는 사실 행주의 용도라기보다는 그냥 뭔가 데코용으로 쓰일 것 같은 느낌이고, 이거는 2장에서 7,900원. 2장에서 7,900원으로 샀고 얘는 4장에서 3,900원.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. 그리고 이케아 가면은 행주가 종류도 많고 컬러별로 다 있고 되게 다양한데 그날그날 또 없는 품절돼서 빠진 게 있어요. 그래가지고 약간 내가 사고 싶은 게 있어도 못 살 수 있다는 그런 게 좀 있고, 그리고 제 생각에는 생각보다 저렴한 것도 많은데 굳이 꼭 이케아가 아니더라도 인터넷 최저가로 이제 다른 대체품을 충분히 좋은 걸 살 수 있을 것 같아서 굳이 이케아가 가깝지 않으면 무리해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차가 없어서 버스를 타고 갔는데 왕복 3시간, 그러니까 편도로 1시간 반씩 걸렸거든요. 그래서 저는 별로 특별히 엄청 많이 사려고 간 그런 케이스가 아니었기 때문에 저 같은 분들은 굳이 이케아에서 꼭 사고 싶은 게 있으면은 인터넷으로 그냥 배송비 좀 더 주고 사셔도 그게 아마 시간을 아낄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 이제 이 물건 좀 정리하고 저는 이번 주에는 진짜 룸투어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부디 이제 대청소를 한번 하고 룸투어를 이제 찍을 수 있게끔 되기를 기도하면서 이번 영상은 마칠게요. 안녕.